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실내 놀이터에 왔어요. 어느 실내 놀이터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밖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가보겠습니다. 아, 보시면은 여기 계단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왼쪽은 오른쪽인데 저는 왼쪽부터 가고 있어요. 자, 여기 미끄럼틀 같은 게 있는데 아니, 타면 자, 자, 여기 왔는데 다시 자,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통과를 해줄게요. 왼쪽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게 위에서 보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되어 있는 하나, 네, 어? 여기도 어, 이렇게 생긴 바닥이 보이는 데가 있고, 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람이 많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을 가보겠습니다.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자, 오른쪽 왔습니다. 저가 옛날에 맞아. 제가 옛날에 좀 많이 보던 구간인데 여기가 저기 게임도 있어요. 여기 밖에 풍경이고요. 여기 언니들도 있고 애들 막 여기 몰려서 게임을 하고 있네요. 저희 동생도 저기 맨 여기 여기 빨간 띠 메고 있는 친구 있죠? 걔가 저희 동생이에요. 그런데 저희 동생 게임을 하고 있네요. 혼자서. 저기 보이시죠? 저기 빨간 띠. 지음정도장. 얘가 첫 번째에 있는 애가 저희 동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번에는 제가 여기 방방이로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왔지? 여기 방방이로 왔는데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게임하고 있고 되게 신나게 동생이 쓰고 있어요. 방방이를 타고 있어서 좀 힘들, 흔들릴 거예요.
이거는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면 샌드위치 모양이고요. 자, 동생, 동생, 동생,
아다다다다다다. 뭐야, 위에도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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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동생, <laughs> 동생.
아이, 아이 벌써 죽었니?
아, 귀여워. 이렇게 동생이 있고요. 여기는 제가 이번엔 미끄럼틀을 못 타봐서 미끄럼틀 타려 했는데 여기에 이상한 구간이 있어요. 여기도 한번. 여기는 미로찾기예요. 여기는 숨바꼭질을 할 수 있겠어요. 미로찾기도 할 수 있고. 미로예요. 이게 다. 다 미로예요. 어, 여기 이거 계단인데 이 계단으로 자, 자, 여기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잠깐만, 유진아 오빠도 한대.
저도 도복을 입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앞에 사람들이 신기한 멋있는데 올라가 보면 여기로 올라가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 점점 엄해지는 이 풍경 보이시나요? 저한테는 아주 잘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가 좀 밝아요. 자, 여기도 밖에를 볼 수 있고. 아이가 이런 데가 있어요. 방금 올라간 계단이 여기고요. 자, 이것도 탈 수 있는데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야, 같이 타자. 이 토끼로 모양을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놨고요. 여기 저가 앉아서 놀 공간, 구간입니다. 제가